뭔가 화면이 많이 바뀌었죠? 바로 새 카메라를 샀기 때문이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롤스토리 디자인 연구소의 우디입니다. 지난번 포토샵 강좌에서 제가 포토샵 단축키 모음을 알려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정리가 잘 된다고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러스트레이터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디자이너가 자주 쓰는 일러스트레이터 단축키 모음입니다. 일러스트레이터에선 toolbox부터 File, Edit, Object 메뉴 등등 각 메뉴마다 가지고 있는 단축키들이 많아가지고요. 이해하기 쉽게 우디가 그룹별로 정리를 해봤어요. 우선 좌측에 보이는 toolbox 단축키입니다. 포토샵과 마찬가지로 이래나 저래나 가장 기본이 되는 tool은 바로 Selection Tool이라 불리는 선택 tool V인데요. 이 Selection Tool은 오브젝트를 선택해서 이동을 할 수 있는 tool이에요. V Selection Tool이 중요한 이유는 포토샵과 마찬가지로 가령 brush tool이 눌려진 상태에서 실수로 마우스를 누르다 보면 이렇게 눈에는 잘 띄지 않지만 쓸데없는 오브젝트를 만들어 버리는 경우라던가, 또한 뭘 하다 보니 grid tool 같은 걸 눌러가지고 이걸 못 꺼가지고 당황해 하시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이런 불필요한 일을 만들지 않기 위해선 항상 toolbox에 있는 다른 tool들을 누르고 나서는요, V 기본 Selection Tool로 되돌려 놓는 습관이 정말 중요해요. 잘못해봤자 오브젝트 이동시키는 게 다니까 control Z로 쉽게 돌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 toolbox에서 많이 쓰는 단축키는 직접 선택 tool이라고 불리는 Direct Selection Tool인데요. 단축키 A를 누르면 Direct Selection Tool을 선택할 수 있어요. 이 tool로는 이렇게 직접적으로 anchor point를 잡아서 수정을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tool인데요. 한 가지 사용 팁을 알려드리자면 간혹 초보자분들이 이 도형의 모서리를 직접 잡기 위해서 이렇게 꼭지점 위로 가서 클릭을 하는데요. 만약 주변에 다른 오브젝트가 없다면 그냥 이렇게 밖에서부터 드래그해서 잡은 다음에 수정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toolbox에 있는 단축키들, 뭐 예를 들어 마술봉 Y, Lasso Tool Q, Pen Tool P 이런 것들은요, 마우스를 toolbox 위에 올려다 두면 끝에 단축키가 보여요. 여러분들이 자주 쓰는 tool이라면 단축키도 각각 외워두시길 바랄게요. 또한 tool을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하위 tool이 보이는데요. 간혹가다 여러분들 자주 하시는 질문 중에 우디쌤 tool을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요, 씨씨 버전부터 이 toolbox를 Basic과 Advanced tool로 나눠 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밑에 있는 땡땡땡 아이콘을 누른 다음에 우측 상단에 있는 옵션 아이콘을 누르고 여기 Advanced에 체크를 하면 집 나간 tool들을 다시 불러올 수 있답니다.
다음은 파일 메뉴에 있는 단축키들이에요. 우선 일러스트레이터를 실행하고 새 창을 만드는 단축키는 File New인 control N을 통하여 만들 수 있고요. 포토샵도 똑같지만 일러스트레이터 작업하다 보면 작업창을 이렇게 여러 개 띄울 일이 많이 있는데요. 작업창을 개별적으로 닫기 위해서는요, 단축키인 control W를 누르면 이렇게 개별적으로 닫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일러스트레이터를 완전 종료시키기 위해선 control Q를 누르면 프로그램을 종료할 수 있고요. 또한 일러스트레이터에선 유난히 환경설정 건드릴 일이 많은데요. 환경설정으로 가는 단축키는 control K입니다. 파일 메뉴에 있는 가장 중요한 단축키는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는 Save control S인데요. 특히 일러스트레이터 작업을 할 땐 이 Save를 조심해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가령 어떤 작업을 할 때 수시로 control S, Save를 눌러 원본 파일을 덮어 쓰면서 작업을 진행하잖아요. 그런데 현수막 인쇄하기 편해서 알려드렸다시피 인쇄 전달용 파일을 만들기 위해선 글자와 도형 등을 이렇게 모두 다 깨트리고 전달을 해줘야 하는데요. 이때 아무 생각 없이 Save control S를 눌러버리면 더 이상 수정할 수 없는 다 깨트린 오브젝트들을 작업 중이던 원본 파일에 그대로 덮어쓰게 돼요. 그래서 이럴 땐 깨트리기 전 최종 작업이 끝났다면 control S로 원본 파일을 그대로 저장해둔 다음에 깨트리는 작업을 마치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는 control shift S를 통하여 꼭 다른 이름으로 하나 더 저장을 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 수정이 가능한 원본 파일과 인쇄 전달용 파일을 각각 만들 수 있답니다. Edit 메뉴의 단축키예요.
빰빠밤빰빰빰빰.
먼저 이전 작업으로 돌아가는 Undo와 다시 앞으로 되돌아오는 Redo의 단축키는 control Z와 control shift Z를 통하여 앞뒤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오브젝트를 복사하는 단축키는 똑같이 원하는 오브젝트를 선택하고 control C, control V를 통하여 이렇게 복사를 할 수 있는데요. 이때 control X를 누르면 선택한 오브젝트를 잘라내고 다시 control V로 이렇게 붙일 수도 있어요. 또 자주 쓰는 단축키가 있는데요. 바로 오브젝트를 상위 또는 하위로 복사하는 control F와 control B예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원하는 오브젝트를 선택하고 control C로 복사를 해둔 다음 front, 정면으로 같은 위치에 하나 더 복사를 하고 싶다면 control F를 누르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위쪽으로 오브젝트가 하나 더 복사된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back, 뒤쪽으로 같은 위치에 하나 더 복사하고 싶다면 똑같이 control C 그리고 control B를 누르면 이렇게 같은 위치 그대로 뒤쪽으로 하나 더 복사를 할 수 있답니다. 이 오브젝트를 복사할 때 또 자주 쓰는 단축키가 있는데요. 바로 Alt 드래그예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오브젝트를 클릭을 계속 하고 있는 상태에서 Alt 키를 누르고 드래그를 한 다음 마우스에서 손을 먼저 떼고 키보드에서 손을 떼면 이렇게 오브젝트를 하나 더 복사할 수 있어요. 이게 적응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겁나 빠르게 오브젝트를 계속 복사시킬 수도 있어요. 앞서 배웠던 환경 설정의 단축키가 control K였잖아요. 여기서 여불떼기에 있는 control Alt Shift 키를 다 같이 누른 상태에서 똑같이 K를 누르면 키보드 shortcut 단축키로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서 키보드 단축키를 custom으로 만들 수 있답니다.
빰빠밤빰빰빰빰.
Object 메뉴의 단축키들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오브젝트 순서를 위로 또는 아래로 한 칸씩 바꾸는 단축키는 컨트롤 키와 더불어 대괄호 열고 닫는 키를 누르면 돼요. 원하는 오브젝트를 선택하고 컨트롤 키와 대괄호 열기는 오브젝트를 한 칸씩 내리고요. 마찬가지로 컨트롤과 대괄호 닫기는 오브젝트를 한 칸씩 위로 올린답니다. 내리고 올리고. 이때 Shift 키도 포함하여 누르면요, 선택한 오브젝트를 최하단 또는 최상단으로 한 번에 이동시킬 수도 있어요. 다음은 그룹과 그룹 해제인데요. 그룹을 맺기 위해선 원하는 오브젝트를 다 같이 선택하고 control G를 누르면 이렇게 한 덩어리로 그룹을 만들 수 있고요. 그룹 해제는 다시 선택하고 control shift G를 통하여 개별적으로 다시 해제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정말 자주 쓰는 단축키 중 하나인 오브젝트 잠그기인데요. 일러스트레이터 작업하다 보면 뭐 배경을 미리 깔아두는 것처럼 선택을 하고 싶지 않은 오브젝트가 생길 수 있거든요. 이럴 땐 내가 원하는 오브젝트를 선택하고 컨트롤 숫자 이를 누르면 더 이상 잡히지 않게 오브젝트 락을 걸 수 있고요. 오브젝트 잠금 해제는 선택할 것 없이 control Alt 숫자 이를 누르면 이렇게 캔버스상 모든 오브젝트가 잠금 해제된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의외로 많이 모르고 있는 단축키가 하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오브젝트 하나를 선택해두고 Rotate tool 등을 이용해서 회전을 시키고자 한다면 그 기준점을 정할 수 있는데요. Anchor point, 기준점을 설정하기 위해서 원하는 곳에다가 Alt키를 누른 채로 클릭하면 이렇게 기준점이 정해지거든요. 이제 수치를 뭐 입력하고 카피를 누르면 이런 방식으로 anchor point를 기준으로 뭔가를 적용을 할 수 있어요. 또한 이때 이러한 행동을 반복하여 복제시켜주는 단축키가 있어요. 바로 control D인데요. 제가 지금 이 원을 삼십 도만큼 회전을 시켰잖아요. 이거를 똑같이 삼십 도 회전시키고 싶다고 해서 계속 anchor point를 찍고 할 수는 없으니까 이럴 때 control D를 누르면 이전 행동을 계속 반복하여 복제를 시켜준답니다. 그러니까 뭐 이 도형을 요런 간격만큼 복사를 시키고 control D를 누르면 이렇게 계속 반복하여 복사시킬 수 있답니다. Object 메뉴에는 뭔가 자주 쓰는 단축키가 많네요. 하나만 더 알려드리자면 틀 안에 숑 넣어버리는 clipping mask의 단축키는 컨트롤 숫자 칠이고요. 마스크 해제는 control Alt 칠이랍니다.
빰빠밤.
다음은 View 메뉴의 단축키인데요. View 메뉴의 단축키들은 작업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해주는 것들이 많아요. 먼저 컨트롤 Y를 누르면 이렇게 Outline View 모드로 들어가는데요. 뭔가 겹쳐진 object들이 많거나 할 때 이 Outline View 모드를 통하여 조금 더 세밀하게 작업이 가능하답니다. 그리고 일러스트레이터에서 확대, 축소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이렇게 줌을 하고 난 뒤에 컨트롤 숫자 영을 누르면 전체 캔버스 보기 사이즈로 돌아올 수 있고요. 또한 컨트롤 숫자 일을 누르면 Actual Size라고 해서 백 퍼센트 크기로 화면이 조정되는데요. 참고로 씨씨 이천십구 버전부터는 컨트롤 일인 백 퍼센트 보기 모드에서 화면상에 보이는 object 크기가 실제 크기와 똑같이 보인답니다. 그리고 가이드를 만들기 위해선 눈금자 ruler가 필요한데요. ruler를 꺼내는 단축키는 컨트롤 R이고요. 이제 드래그해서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만들었다면 보통 자동적으로 가이드가 잠금 lock이 되어 있어요. 이 가이드 잠금을 풀기 위해서 컨트롤 Alt 세미콜론 키를 누르면 잠금이 해제되고 이제 가이드를 이렇게 잡을 수 있는데요. 정렬의 기준을 artboard로 해뒀다면 편하게 가이드라인을 캔버스 가운데에 위치시킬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컨트롤 Alt 세미콜론 키로 가이드라인을 다시 lock을 건 다음에 그리고 컨트롤 세미콜론 키를 통하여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껐다 켰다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가령 디테일하게 작업하기 위해서 object를 조금만 이동시키고 싶은데 옆에 가이드라인이나 다른 object가 있으면 이렇게 계속 달라붙어 버리잖아요. 이게 자석처럼 딱 달라붙는 Smart Guide가 활성화돼서 그런데요. 이 Smart Guide를 끄고 켜는 단축키는 컨트롤 U예요. 자, 컨트롤 U를 눌러 Smart Guide를 잠시 꺼두고 다시 이동을 해보면 달라붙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디테일하게 이동을 시킬 수 있어요. 물론 다시 컨트롤 U를 누르면 달라붙게끔 할 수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작업하는데 화면이 좁다면 탭키를 눌러가지고 일시적으로 패널을 숨겼다 살렸다 할 수도 있답니다. 이 외에도 전체 object를 선택하는 건 컨트롤 A, 글자를 모두 다 깨트리는 Create Outline의 단축키는 컨트롤 shift O이고요. Object를 이동하거나 복사할 때 Shift 키도 포함하면 수직 또는 수평 이동이 가능하답니다. 그리고 도형을 만들 때 마찬가지로 Shift 키를 누른 채로 드래그하면 정비례한 크기로 만들 수 있는데요. 이때 Alt 키도 같이 누르면 내가 클릭한 곳을 가운데로 기준 잡아서 이렇게 정비례하는 도형을 만들 수 있답니다. 뭔가 기분 탓인지 포토샵보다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사용하고 있는 단축키가 더 많은 것 같네요. 물론 단축키를 모른다고 해서 일러스트레이터를 못하는 건 아니지만 단축키를 같이 활용하면 여러분들의 작업 능률을 훨씬 더 올릴 수 있답니다. 이미 알고 있던 단축키와 오늘 새롭게 배운 단축키가 있다면 한 번에 다 외우려 하지 마시고요. 당장에 이거 괜찮다 하는 단축키부터 하나씩 하나씩 내 걸로 만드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강좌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우디의 알찬 강좌는 앞으로도 계속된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